구독 감사합니다.
노즐 청소 요청으로 중국에서 보내온 교세라 헤드 세 개입니다. 잉크를 빼지 않고 몇 개월 동안 보관을 했던 것입니다.
잉크가 너무 많이 묻어 있어서 내부부터 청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트뿐만 아니라 헤드 속에도 많이 굳어 있을 것입니다. 사용 안 한 지 몇 개월이 된 헤드입니다. 검은색 잉크가 플레이트에 쪄들어 있습니다. 먼저 플레이트와 헤드 속에 있는 잉크를 모두 빼냅니다. 헤드 속에 있는 잉크를 모두 빼고 노즐을 확인합니다. 노즐이 많이 막혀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그냥 보기에도 너무 많이 막혔습니다. 앞서 공기방울 세정액으로 확인한 것과 같이 너무 많이 막혀 있습니다. 이렇게 분사를 하면서 노즐을 확인할 때는 밀도와 비중이 낮은 약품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적당한 압으로 분사를 해보니 역시 많이 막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막혀서 일단 세정액에 침전시켜 헤드 속에 굳어있는 잉크를 녹여봅니다. 헤드 속에 굳어있는 잉크가 계속 녹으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보기에는 노즐이 잘 뚫려 있는 것 같이 보이기는 하는데 노즐 간격이 너무 미세해서 노즐에서 액이 나올 때 서로 결합이 되면서 퍼져야 잘 뚫린 것입니다. 뒤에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기방울 세정액 A에게 침전했다가 다시 공기방울 세정액으로 계속 청소를 해줍니다. 따라서 헤드 속에 있는 잉크가 녹으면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사용 안한 기간이 오래돼서 잉크가 많이 굳어있는 상태라 막힌 곳을 공기방울 세정액이 뚫고 나오지 못한다. 다시 세정액 A에 침전을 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뒤에 영상에 공기방울 세정액 A에 헤드를 침전시키는 것이 나옵니다. 공기방울 세정액이 활발하게 움직이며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노즐면을 휴지로 닦아내고 공기방울 세정액이 나오는 것을 면밀히 관찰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노즐면을 휴지로 닦아내고 공기방울 세정액이 나오는 것을 확인해봅니다. 아직도 많은 노즐이 뚫리지 않고 있습니다. 사용 기간이 길어서 내부 노즐에 잉크가 굳어서 공기방울 세정액이 뚫지 못해 세정액 A액에 헤드를 침전시킵니다. 한 번에도 녹질 않아서 여러 번 이런 방식으로 청소를 해줍니다. 공기방울 세정제 A액에 침전시켰다가 빼서 휴지 위에 올려놓고 헤드 속에 굳어있던 잉크가 녹아서 빠지는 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굳어있던 잉크가 노즐을 통해 나오면서 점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공기방울 세정액에 침전했다 빼고 또 침전시켰다 빼고 하면서 헤드 속에 굳어있던 잉크를 계속 녹이는 작업을 반복해서 확인합니다. 노란색 잉크가 나오는 곳은 막혀있던 노즐이 뚫리는 것입니다. 노란색 잉크가 점점 옅어지고 있습니다. 헤드 내부의 잉크가 점점 녹아 빠지고 있기 때문에 진한 잉크색이 옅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공기방울 세정액이 투명하게 나오는 곳과 노란색으로 나오는 곳이 있는데 투명한 곳은 굳은 잉크가 없는 노즐이고 노란색으로 나오는 노즐은 잉크가 굳어있던 곳입니다. 잉크가 잘 녹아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세정액에 침전시켜 헤드 속에 굳어있는 잉크를 녹여봅니다. 보기에는 처음보다는 많이 뚫린 것으로 보입니다. 굳어있던 잉크를 녹여서 많이 뗐지만 아직도 안 뚫린 노즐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정액이 나오면서 방울로 맺히는 현상은 덜 뚫려서 방울방울 맺히는 것입니다. 노즐 간격이 구멍만큼이나 가까워서 잘 뚫리면 세정액이 나오면서 서로 결합을 해서 퍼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뒤에 영상에 나올 겁니다. 공기방울 세정제에 침전시켰다가 다시 공기방울 세정제로 청소를 하고 있으나 헤드 내부에 굳어있는 잉크를 녹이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다시 세정액에 침전을 시켜서 녹여야 할 것 같습니다.
공기방울 세정액을 넣고 아주 약한 압을 넣었다 뺐다를 해봅니다. 그래도 아직 막힌 노즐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사를 해보니 아직도 노즐 막힌 곳이 많이 있습니다. 열 번 넘게 공기방울 세정액 A에 넣다 뺐다를 반복하면서 공기방울 세정제로 계속 청소를 합니다. 이제 노즐도 많이 뚫리고 잉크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공기방울 세정액으로 청소를 하다보니 녹은 잉크가 조금 나오긴 하지만 잘 뚫렸습니다. 세정액이 나오면서 이렇게 퍼져야 아주 잘 뚫린 것입니다. 노즐 간격이 극히 좁아서 잘 뚫리면 방울이 맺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액이 서로 만나면서 퍼지는 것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확인합니다. 노즐이 덜 뚫리면 이렇게 방울로 맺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잘 뚫리면 세정액이 서로 결합하면서 퍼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동그라미 안쪽에 보이는 것과 같이 세정액이 퍼져야 잘 뚫린 것입니다. 공기방울 세정제를 깨끗이 닦으면서 노즐이 잘 뚫렸나 계속 확인을 합니다. 노즐이 중간중간 막혔을 때는 세정제가 나오면서 뚫린 노즐의 간격이 떨어져서 서로 결합을 못해 방울이 되지만 이렇게 잘 뚫리면 노즐 간격이 미세해서 방울로 맺히기 전에 서로 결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퍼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렇게 잘 뚫리면 노즐 간격이 미세해서 방울로 맺히기 전에 서로 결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퍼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진짜 잘 뚫렸습니다. 중국에서 헤드를 보내주신 분이 노즐이 뚫렸나를 확인해야 하지 않나 하셔서 이렇게 퍼지는 현상으로는 이해가 안 가는 상황이라 뒤에 영상에 주사기로 압을 주면서 노즐이 확실하게 뚫렸나를 확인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잉크를 모두 빼고 청소를 하다가 중간에 노즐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아직 많이 막혀 있습니다.
십오 일 넘게 청소를 했는데 약간 덜 뚫려 있습니다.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을 자세히 보시면 공기방울 세정액이 나오는 것이 보일 겁니다. 아래 세정액이 아래 노즐을 통과하고 내부를 거쳐 잉크 주입구로 나오는 것입니다.
주사기에 공기방울 세정액을 넣고
이렇게 세정액에 헤드를 담그는 이유는 보이는 것과 같이 노즐 쪽으로 세정액을 밀어내다 보면 미세한 노즐을 뚫고 나오지 못하는 것을 좀 더 넓은 쪽으로 빼면은 쉽게 청소가 잘 되기 때문에 약품 소모가 많아도 이 방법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아주 약한 압으로 밀었다 당겼다를 하면서 잉크 주입구 쪽으로 약품을 뺍니다. 그러면 노즐로 나오지 못하는 잉크 찌꺼기가 거꾸로 나옵니다. 이렇게 계속하면 노즐을 통과할 수 없는 잉크 찌꺼기가 주사기로 빠집니다. 주사기로 빠진 잉크 찌꺼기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주사기에 있는 세정액을 병에 담아 확인을 해봅니다. 주사기를 이용해 밀어 넣었다 뺐다 한 후 거꾸로 뺀 세정액에 검은색 잉크 찌꺼기가 아주 많이 빠졌습니다. 왼쪽 병이 주사기를 이용해 밀어 넣었다 뺐다 한 후 거꾸로 뺀 세정액인데 검은색 잉크를 녹이면서 빠진 것이라 색이 변한 것입니다. 주사기를 이용해 밀어 넣었다 뺐다 한 후 거꾸로 뺀 세정액인데 검은색 잉크 가루가 아주 많이 빠졌습니다. 이 정도면 노즐을 통과 못하고 오히려 노즐을 막는 원인이 되겠지요. 그래서 노즐 쪽이 아닌 구멍이 넓은 댐퍼 쪽으로 빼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아마도 헤드 속에 있는 잉크를 빼지 않고 보관을 해서 압전부에 굳었던 잉크가 공기방울 세정액에 의해 녹으면서 가루로 떨어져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압전부에 잉크가 굳어서 붙어 있으면 압전부의 레진이 쭈글쭈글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압전부가 제 역할을 할 수 없어 헤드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청소는 깨끗이 해보고 테스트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청소를 수없이 많이 해서 겨우 다 빠진 것 같습니다. 수없이 많이 잉크 주입구로 가루를 빼기는 했는데 그래도 혹시 덜 녹은 잉크가 남아있을 것 같아 아래쪽에는 휴지를 대고 공기방울 세정제가 위쪽으로도 빠지게 해서 계속 청소를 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노즐이 막힌 곳이 많으면 하얀 테두리 안에 사진처럼 세정액이 방울방울 맺히는데 잘 뚫리면 영상과 같이 세정액이 나오면서 서로 결합을 하기 때문에 퍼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아직도 이렇게 헤드 속에 있던 잉크가 녹으면서 나오고 있네요. 영상은 너무 길어서 분사하는 것을 사진으로 만들었습니다. 헤드 청소를 맡긴 분께서 뚫린 상태를 확인하고 싶어 하셔서 헤드 청소를 하면서 중간중간 청소가 얼마나 되고 있나 확인하기 위해 밀도와 비중이 낮은 약품을 사용해 확인한 것입니다. 더 이상은 뚫리질 않네요. 이 정도가 최대치입니다. 이렇게 분사를 할 때 조심할 점은 밀도와 비중이 낮은 약품으로 하셔야 헤드 내부에 압이 작게 걸려서 안전합니다. 이 사진은 다른 교세라 헤드를 분해한 것으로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잉크를 빼지 않고 보관을 했던 것으로 분해를 해보니 앞전부에 이렇게 잉크가 굳어 있었던 것으로 잉크를 모두 청소를 하더라도 앞전부가 울퉁불퉁 구겨져 제 역할을 할 수 없는 헤드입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앞전부에 레진이 울퉁불퉁 구겨져 사용하지 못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앞에서 청소한 헤드도 계속해서 검은 잉크 부스러기가 빠져나온 것이 이 앞전부처럼 붙어있던 잉크가 떨어져 나온 것이라 앞전부에 이 헤드처럼 구겨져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앞에서 청소한 헤드도 한 달 넘게 청소를 했으나 사용하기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박리제, 용해제, 분리제, 제거제, 약품 개발해드립니다. IR&D.